짜란.
그래, 오늘 내가 들어가기 전까지 문을 만들어가지고 집 문을 닫아놔.
오,
장식을 해놔, 알았지?
이미 문 닫았는데요?
우와, 박수!
근데 문이 생긴 게 마음에 안 들어요. 문만 하얘요.
문만 하얗다고? 그게 무슨 문이지?
시라가 보면 아마 마음에 안 든다고 보실 것 같아요.
아, 저거 전함으로 만들었구나.
나무도 종류가 있나 봐요.
이게 무슨 집이지?
아, 깜짝이야. 엔더야, 좀 조용히 다녀야지. 내 방 만드는데요. 엔더야.
이게 집이 아니었어?
그거? 몰라? 여기 내 방이야. 어쨌든 내 방 만들 거야.
어, 수고해. 야, 내 방이다. 야, 내 방이다.
응, 응.
어서, 어서 귀향 보내야지.
시라야, 나무.
키워.
시라야, 나무. 야, 죽고 싶어? 나무.
낚시하면 되겠다, 여기서.
우리 엔더.
칼 꺼! 칼! 아! 야, 그렇다고 때리는 게 어딨어.
내가 안 때렸어. 우리 엔더가 그랬어.
아, 그랬어요?
응.
나중에 너 잘 때 엔더가 네 얼굴 밟고 잔다.
우리 엔더는 잠 같은 거 안 자거든?
너 잘 때 엔더가 너 발로 밟는다고.
<laughs> 우리 엔더는 발 같은 거 없거든?
엔더가 발이 없으면 쟤 어떻게 걸어다니는 거냐?
떠다니는 거거든?
진짜? 다시 한번 볼 수 있도록 해?
응. 우리 엔더는 40살까지 연애를 못해서 대현자가 돼가지고,
아, 그래?
응,
얘 일단 지우자. 좀 시끄럽다. 자꾸 주변에서 꽝꽝 대니까. 죽여야겠다.
그럴까?
기다려봐.
응, 혜신님 마크 하시네요. 선물 받았어요.
우씨. 이씨. 아.
왜 내가 그렇게 암이 걸려? 존나 상처네. <coughs>
엔더맨이 개.
왜 우리 엔더 왜 우리 엔더한테 왜 그래?
얘 어딨어? 야, 이 개. 개. 들어와. 들어와.
삐삐삐삐삐. 아, 왜 그래 우리 엔더한테. 내 말 되게 잘 듣던데.
네 말은 잘 들어? 어, 이제 안 들어?
응.
혜시야, 이거 봐라.
우리 엔더 설마 죽였어?
혜시야, 이거 봐라.
뭔데?
이게 엔더 진주라는 거거든? 진짜 귀한 거야. 이거를 손에 들고 하늘을 향해, 하늘 저 멀리를 향해서 Q를, 아, 아니야. 하늘 저 멀리를 보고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봐.
응.
어?
<laughs> 안녕. 안녕.
어? 아, 씨발, 또 낚였어? 아, 너 죽여버릴 거야. 나 집에 가기만 해봐. 야, <laughs> 여기 어디야? <laughs> 야, 여기. 어? 저거 뭐지? 분홍 색깔 꽃? 아니, 실화야.
응?
어, 어, 진짜 너무해.
뭐가 너무해 나한테.
여기 어디야?
내가 데리러 갈게.
어, 우리 집이네.
어. 너 어디 갔어?
<laughs>
찾았어?
응,
찾았네. 그렇게 멀리 안 가.
응. 말 걸지 마.
<laughs> 쓰레기라니요. 아니야. <laughs> 무슨 소리야. 다 재미를 위해서잖아. 그치? 그쵸?
재미를 위해서는 개뿔. 존나 유튜브 애들만 좋아하겠다. 응.
유튜브에 지금 아마 사람 없을걸?
아니, 녹화본 보는 사람들.
아, 암 걸릴걸 막 다. 하면서 하면서 암 걸릴걸? 그냥 우리가 뭐 하나 지켜봐요. 초보랑 진지한 <laughs> 생각이 없는 사람 한 명. 두 사람이 어떤 짓을 할지.
실화야, 너 왜 집 만드는 거 안 도와?
음? 아니야, 도우고 있다니까?
빡치네.
야, 일로 와봐. 내가 지금 나무를 캐왔어, 내가.
야,
어디 갔어?
몇 개나 캐왔는데?
너 아마 놀랄걸?
몇 갠데요?
몇 개냐고? 봐봐.
응, 어. 42개, 10개.
음, 음.
나가. 나가서 일해와. <laughs> 아니야, 잘했어. <laughs> 너 삐진 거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꽃이나 심어야겠다. 좋네, 아주. 꽃이 아주 좋아.
<laughs> 누가 그렇게 심을 해? 이게 뭐야?
아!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나 죽어, 진짜.
이게 뭐야?
그러다 죽어.
죽고 싶어? 빨리 치워. 내가 장미해왔잖아.
그러면 위에다가 장미 심어, 장미.
응, 싫어. 빨리 치워.
장미 심어요, 얼른.
아, 빨리 치워.
얼른 장미 심어요, 얼른.
아, 빨리 치워, 얼른.
아, 장미 얼른 심으라고. 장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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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장미 심으라고.
아, 빨리 치우라고. 얼른, 빨리 치우라고.
장미.
빨리 치우라고.
장미 심으라고. 장미, 장미 심어, 장미, 장미 심어, 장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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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미 심어.
아, 빨리 치우라고. 아, 치우라고. 치우라고. 아, 치우라고, 씨.
네.
치워.
내 방인데.
그게 왜 네 방이야, 거실이지.
<laughs> 야, 내 방은.
없어. 너가 일 많이 해오면 내가 하나 만들어줄게. 티격태격 싸우는 게 꼭 한 쌍의 커플 같아요. 너 밴. 님 밴. 시라야.
응?
나 방 정리 도와줘.
네 방인데 왜?
아니, 그래도 같이 잘 거잖아.
뭔 소리야?
아닌가?
난 거실에서 자는 거 아니었니?
너 방 만들어줄게.
그래?
나 내 방 좀 도와줘.
싫어. 내 방이 생길 건데 왜 네 방을 <laughs> 내가 도와줘야 돼?
열심히 일해오면 내가 방 하나 만들어줄게.
어. 근데 그건 내 방을 내가 청소해야지 네 방을 왜 내가 청소해야 되는 건지에 대한 이야기가 성립이 안 되는데?
열심히 일하면에 포함되는 거지.
아, 집안일을 하라고? 이야,
집안일도 하고 집안 밖 일도 하고.
이야, 노예를 부려라. 아주 그냥 아주 목걸이까지 채우지 아주.
노예야, 돌쇠야, 빨리 일을 하거라. 돌쇠야. <laughs>
잠이나 주무십시다. 뒤져요 이러다 또.
네. 네. 너 빨리 안, 야, 이씨. 야, 너 뭐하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추워 보여서, 추워 보여서. 바깥 겨울인데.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겨울이니까 추워!
야,
아, 추워 보여서.
너 진짜 죽는다, 진짜.
추워 보여가지고.
아, 추워 보여가지고.
네, 들어가세요.
그렇구나, 시라야.
응? 아, 야, 잠깐만. 나 진짜 죽어. 야!
왜 죽어? 왜 죽어?
침대 위에다가 그거 <laughs> 올려놓는 거 아니야.
왜 올려놔? 빨리 누워, 자자. 어, 잤다.
아, 상쾌하다.
아, 잘 잤다. 아, 좋다.
집사야 고기 구운 거 줘. 사과 말고 구운 고기 줘. 너 다 구운 거 알아? 탔어? 다 태웠어?
사과 톡톡톡 트로피카나.
네가 해시야? 아, 트로피카나. <laughs>
가서 구워. 네가 구울 줄 알아야지.
아니, 너한테 고기 다 줬잖아요.
아니, 마크에서도 요리 안 하시면 어쩔 건데요.
아, 태울까봐요.
안 태워, 이 게임에서.
아, 그럼 내가 준 고기 다 주던가?
그거 내 뱃속에 들어가 있어. 아!
배를 갈라야겠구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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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일로 와. 배 가를게.
죽어, 나 죽어. 저기 양도 많네.
배 가를게.
양 잡아, 어서 가서.
나 집안일 하잖아.
집안일이 뭐 있는데?
집 만들잖아.
이게 집안일로 봐야 될지 뭐로 봐야 될지 모르겠네.
뭐라고?
아니야, 열심히 해. 어이, 나무도 있어, 여기.
나 너랑 안 놀아.
짠. 상자를 만들어주고 와야겠다.
싫어야. 2층 집 할
2층 집?
거야?
잘 모르겠네. 원하면? 나는 별 생각이 없다. 너무 사치 같은 느낌?
아무 생각이 없구나. 아무 생각이 없구나.
너무 사치 같아, <laughs> 2층 집은.
2층 집이 왜 사치야?
사치 아니야? 우리가 2층에 올라가긴 할까?
왜 사치인데? 응.
그래?
야,
응?
너 진짜 죽고 싶어?
여기 상자 봐라. 상자 봐라. 상자.
네 미래 봐라. 네 미래 봐라.
야, 그림이다. 우와, 그림이다. 아, 비켜봐요, 선생님. 이쪽 바라봐. 저기 바라보고 있어봐.
어디?
그림 안 나온다. 오! 아!
딴 얘기로 돌리지 마라. 일로 와라. 야, 네가 예쁘면 다냐? 이걸 시전해도 난 안 낚여. 왜냐? 이건 스킨이기 때문이지.
들켰네?
<laughs> 자식 봐라.
혜시님 버전으로 뭐 도트라도 찍어줘야 되나? 저거?
뭉쳐와. 응.
저거 개조해가지고 변형해서 만들면 될걸?
시라야, 집 완전 예쁘지 않아, 구조? 내 방 졸라 넓고 완전 맘에 들어.
어, 정말, 정말, 정말 좋다. 야, 정말 좋다.
너 개짜증나. 영혼리스야.
야, 좋다. 거의 뭐 불평등 조약 같은 느낌이다.
이게 영혼이 없죠? 불평등 조약이라 그랬나 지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조약돌같이 이쁘다고.
시라 비어.
시라님, 나무도 심어요. 알았어. 기다려봐요. 나 나무도 심을게. 이거 하나씩 심고 있어요. 잘 안 보이시겠지만.
시라, 집에 올 때 유리도 가져와.
음? 음.
아, 유리래. 모래도 가져와.
아, 오케이.
음,
나무는 많으니까 상관없는데 고기가 좀 약간 부족하려나?
고기? 그래. 집에서 동물은 못 키워?
키울 수 있지.
오, 키우자. 키우면 되지.
아, 우리 집에 동물 한 명이 이미 있어가지고 난 괜찮아.
야, 나 너랑 말 안 해.
응?
응, 너랑 말 안 해.
그래. 나 저기.
근데 너 볼 때마다 죽여버릴 거야.
에이, 너무하시다, 진짜.
와, 집 분리할 땐 너무 한다 그러고.
너무하십니다. 그리고 일단은 도끼를 하나 더 만들고 삽을 하나 더 만들까?
흠.
삽.
야, 이거 자동문은 못해?
그리고 만들 수 있어.
만들어줘.
그 조합법 중에 발판이라는 게 있거든?
어,
그거를 만들면은, 잠깐만, 내가 만들어줄게.
그래.
발판이 이거였나? 아닌데. 됐다. 압력판.
나 이제 마크 좀 잘하는 것 같지 않아? 안 그래?
잘 해가는 거 같아. 시프트는 어디서 배웠대? <laughs>
아까 애들이 shift shift 제발 shift 이러더라고. 그래서 이거 shift 하면서 하니까 안 떨어지대?
열,
요, 겜잘스, 겜잘스, 인정, 인정.
열.
<laughs> 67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인정?
됐어. 훌륭해.
<laughs>
인정.
인정.
이게 이거였나? 됐다. 이거랑 이거랑.
계단 어떻게 만들어요?
계단도 비슷하게 만들려면 돼. 나무 블럭으로.
싫어요.
응?
나무 없다.
거기서 받아.
던져줘. 응? 야, 너무, 너무, 너무했다. 야, 한 입에 너가 메꿔.
싫어.
아, 에.
왜 갑자기 그렇게 시키려고 그래. 집안일은 네 당담이라면서.
응.
시라님 철은 안 계시나요?
철,
철은 우리가 아직 아닌 것 같아.
철.
철 기다려봐.
맞아. 이 게임도 자원이 중요한 게임이지?
맞아, 맞아. 스타듀밸리 많이 해봤지?
응, 졸라 많이 해봤어. 200시간.
그거랑 비슷해.
빠바밤.
철? 철을 구하려면은 이쪽으로 와야겠다. 나는, 아야. 오.
님들 모르는 척 하세요. 이거 보기 싫어가지고 치웠어요.
뭘 치워, 뭘.
음, 뭐가?
뭘. 뭘 치웠는데 뭘.
어, 있어, 그런 게.
아, 그런 게 있어?
응,
중요한 거 아니었으면 좋겠네.
응, 응,
<laughs> 중요한 게 아니었으면 좋겠네.
응, 응, 응.
뭐, 좀비 소리나? 어, 좀비네.
싫어, 어디서 뭐해?
그, 집안 앞에 있는 동굴 쪽에 있거든?
어, 우리 집 근처에 동굴도 있어?
좀비가 사네? 아니야, 그렇게 멀리는 아닌데, 근처에 있어.
음,
아, 침대 없앴다고? <laughs> 아, 내가 없애도 돼. 괜찮아.
집 불태우면 잘 타게 생겼대, 실화야. 저 새끼 인성 어떻게 생각해?
잘 생각했어. 마지막은 버닝하우스야.
야, 뭐라고?
혜진님 오늘 목표 뭐예요?
오늘 목표? 실화 5번 죽이기.
이거 계속 할 거야? 내일 모레도?
내일 모레도? 그럴까? 틈틈이 할까?
그래? 알았어.
왜?
아, 아니야.
빨리 질려 할 것 같아서?
마지막에 엔딩을 어떻게 낼까 생각을 좀 하고 있었는데. <laughs>
엔딩 안 낼 거야. 계속 할 거야.
아, 그래요?
응, 아마도.
그래? 이거 한 30화까지 가겠다, 그러면.
그래. <laughs> 그것만 갈까? <laughs>
얼마나 하시려고?
나중에 우리 탈출맵도 해보지 않을래?
콜?
그래, 좋아.
탈출맵이라. 뭐 좋은 게 있나? 내가 탈출맵은 잘 몰라.
나도 알아. 혜시님, 라이터 만들어서 풀밭에 불 붙이면 사과 나와요. 에? 라이터요? 철개가 없대요. 실화야, 철구해 와요. 철구하면 우리 그 사과를 무한대로 만들 수 있대요.
아, 그래요? 우와. 기다려봐, 내가 철 가져갈게. 혜신님의 실력이 점점 느는 걸 볼 수 있겠네.
저리 꺼져. 아! <laughs>
어, 밖에 밤이야?
실화야.
왜 좀비가 있지?
<laughs> 실화야.
왜?
잠깐만. 좋댔어, 좋댔어, 좋댔어.
왜, 뭐가 됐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내 숟가락으로 너희를 혼내주지.
아, 집에 좀비 들어. <laughs> 꿀잼.
저리 꺼져. 꺼져. 저리 가. 저리 꺼져. 나의 다이아몬드 무빙.
열, 몬스터 사냥꾼.
으따따따따.
열.
메롱 죽었냐? 죽었네. 아니네.
실화야, 내가 이겼어.
야, 드디어 우리 집을 지킬 수 있게 되었구나. 정말 대단해.
묘하게 기분 나쁜데?
넌 내가 뭘 하건 기분 나쁘지? <laughs>
음. <laughs> 이걸 어떻게 이쁘게 만들까?
그걸 생각하고 보통 집을 만들지 않아요?
아니, 계단을.
아, 계단을?